여기 한국 같은 소국쯤은 3일 만에 점령할 수 있다며 허세를 부리는 중국의 대형 폭력 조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규모만 믿고 마구잡이로 돌격하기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한국인들에게 호기롭게 덤벼들던 이들은 하룻밤 사이에 충격적인 경험을 한 뒤 완전히 넋이 나가고 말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대체 어떤 경험을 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 출신의 자오라고 합니다. 저는 중국에서 가장 무자비한 조직인 흑사회에 몸담은 적이 있고 꽤나 요직까지 맡으며 두려울 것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흑사회 조직에 대해 이야기할 때면 무자비한 폭력이나 뒷골목 갱단을 상상할 것입니다. 하지만 수십 년 전이면 모를까, 흑사회는 더 이상 그런 곳이 아니에요. 우리는 전 세계적인 그림자 제국이었죠. 우리는 어떤 나라에서든 항상 존재했습니다. 지하세계를 점령했고 많은 불법 자금을 쓸어 담았죠. 흑사회의 방식은 간단합니다. 우리는 거래를 제한하지 않아요. 즉시 최후 통첩을 제공하죠. 결과적으로는 우리와 함께 일하거나 사라져버리거나 둘 중 하나만 가능했습니다. 마닐라에서는 시장의 사촌이 우리를 위해 일했습니다. 자카르타에서는 경찰서장의 조카가 우리의 명령을 받았습니다. 유럽이나 미국은 다를 것 같나요? 모든 약물 등의 지하산업은 전부 우리의 손을 거쳐야 해요. 흑사회가 어떻게 이렇게 단숨에 전 세계를 지배할 수 있었냐고요? 간단합니다. 그건 바로 중국인은 전 세계 어디에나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인 교민들은 저희에게 정보를 제공하고 그 대가로 저희는 그들을 돌봐주죠. 그렇게 저희는 중국 교민들에 힘입어 주먹 하나 들 필요 없이 세계를 정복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흑사회에게도 가장 큰 트라우마이자 결코 정복할 수 없었던 유일한 나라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한국이었죠. 한국, 그 말만 들어도 심장이 빨리 뛰네요. 이렇게나 작고 그 어느 나라보다 중국 교민들이 많이 사는 한국쯤은 우리 같은 전문적인 그룹에게는 쉬운 표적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저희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흑사회는 2000년대 초반 한국의 이권 사업을 접수하기 위해 대대적인 공습에 나섰습니다. 중국인 교민들 그리고 조선족들은 저희에게 양질의 정보를 제공했고 저희는 단숨에 한국을 집어삼키기로 했죠. 정말로 저희는 가족을 인질로 협박하거나 각종 더러운 수를 써가면서 한국인들에게 압박을 가했어요. 하지만 한국인들만큼은 다른 나라 사람들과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더군요. 한국에서 쌀가게를 운영하는 평범한 노인, 평범한 체격의 중년 남성, 심지어 아르바이트를 하는 고등학생까지 모두 잃을 것이 없다는 듯이 저희를 내려다보더군요. 이들의 용기의 기반은 바로 한국인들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 서 있다는 거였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가게나 가족만 보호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이웃과 친구, 심지어 낯선 사람도 함께 보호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의 협박에도 굴하지 않았던 거죠.
한국의 시민들은 지켜보고 신고하고 당국의 조치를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위험을 무릅쓰고 휴대폰으로 촬영하고 경찰에 신고했기에 저희의 모든 은밀한 거래, 모든 협박과 불법적인 위협이 그대로 적발될 수밖에 없었어요. 보통 다른 나라에서는 저희가 협박을 한다면 그 즉시 친구와 가족들조차 저버린 채 모든 것을 내놓는 게 일반적인데 도대체 한국인들은 뭐하는 사람들이길래 생판 처음 보는 남에게까지도 의리와 신뢰를 저버리지 않는다는 말인가요? 저희는 말 그대로 모든 것을 시도했습니다. 저희는 뇌물을 주고 침입을 시도하려고 했고 심지어 그들의 단결을 깨뜨리기 위해 혼란을 일으키기도 했어요. 그러나 저희 조직이 얻은 것은 재앙뿐이었죠. 주먹깨나 쓴다는 몇몇 조직원들은 한국의 평범한 아저씨들에게 얻어터져서 돌아오기까지 했어요. 그때 저는 한국인들은 모두 군대에서 복무한 경험이 있는 전사들이라는 것을 인지하게 되었죠. 결국 한국의 평범한 시민들은 보복을 두려워하지 않고 저희의 본거지까지 알아내 신고했어요. 그리고 그 뒤의 일은 말하고 싶지도 않네요. 한국의 특수경찰들은 흑사회 조직을 사냥하기 위해 찾아왔거든요. 사실 저희 조직은 웬만한 국가의 경찰 조직보다 강한 전투력을 갖고 있어요. 그러나 한국의 평범한 아저씨도 그렇게나 강했는데 이들의 특수경찰의 전투력은 그보다도 훨씬 강하리라는 건 3살짜리 어린아이도 쉽게 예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의 본거지는 작전 30분 만에 완전히 괴멸당했고 결국 저희 조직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막대한 피해를 보고 전부 중국으로 도망가거나 한국 감옥에 투옥당하고 말았거든요. 이때 겨우 살아남았던 조직 간부들은 이를 한국의 저주라고 불렀습니다. 흑사회가 아무리 강력해도 아무리 많은 나라를 통제해도 발톱이 부러지는 곳은 항상 한 군데, 송곳니가 부러지는 곳은 바로 한국이었다는 사실을 늘 상기시켜 주었죠. 그래서 수년 동안 저희는 다시 한국을 정복하자고 속삭이지도 않았습니다. 한국은 정말 상상만 해도 오싹했거든요. 마치 선원들이 배를 침몰시킨 폭풍에 대해 말하는 것처럼 저희는 한국을 그 폭풍에 빗대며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새로운 세대의 조직원들은 더 많은 돈, 더 많은 총, 더 현명한 계획으로 한때 저희를 부끄럽게 했던 것을 마침내 정복할 수 있다고 믿기 시작했거든요. 그야말로 저희는 과거의 교훈을 잊었습니다. 그리고 그 혁명의 중심에는 제가 있었죠. 저는 이번 한국 점령 작전을 주도하며 반드시 한국을 다시 점령해야 한다고 강력히 주장했습니다. 그때의 일은 십수년이나 지난 오래전 일일 뿐이에요. 지금의 저희라면 한국쯤은 쉽게 점령할 수 있다고요. 흑사회의 자존심을 회복하기 위해 한국 점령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한국은 현재 많은 이권이 걸려있는 국가예요. 이들의 경제성장은 폭발적이었고 그만큼 지하세계를 통해 얻을 이익도 막대해요. 그런 좋은 시장이 바로 옆에 있는데 이런 국가를 눈앞에 두고 구태여 머나먼 유럽이나 미국을 공략하는 건 너무나도 바보 같은 전략이에요. 겁쟁이 선배들은 한국만큼은 절대로 건드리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새로운 세대의 간부들은 그런 나약한 말 따위는 듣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흑사회는 세계 최고입니다. 어쩌면 한 나라의 군대보다도 강력한 전투력을 갖고 있어요. 그런 저희가 못하는 일이 대체 어디에 있다는 말인가요? 결국 저희는 협상을 하게 됩니다. 기존의 원로들은 만약 코리아타운을 점령할 수 있다면 저희 신세대의 한국 본토 점령 계획을 승인해주겠다고 하더군요. 저는 겁쟁이 같은 그들의 모습에 학을 뗐지만 그래도 이건 큰 문제도 아니었어요. 미국의 코리아타운이요? 그곳은 한국군도 한국 정부도 공권력도 없는 곳이에요. 그저 바쁜 삶에 찌든 상점 주인, 가족, 소상공인들만 있는 곳이죠. 3일이면 충분히 그들을 점령하고 복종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조직원들에게 소국의 바보들에게 두려움이 어떤 느낌인지 상기시켜주자 라고 말하며 그렇게 미국의 코리아타운으로 향했습니다. 저희의 전략은 분명했죠. 늘 하던 대로였어요. 일단 저희는 코리아타운 근교의 중국인 교민들에게 각종 정보를 얻었습니다. 코리아타운 바로 옆에 있는 차이나타운의 중국인 교민들은 안 그래도 요즘 한국의 문화가 엄청난 인기를 끌매 따라 코리아타운의 모든 손님을 빼앗기고 있었다며 저희를 매우 환영해 주더군요. 그러고는 코리아타운을 붕괴시킬 수 있는 각종 좋은 정보들을 제공해 주었어요. 저희는 그러한 정보를 바탕으로 먼저 코리아타운의 길모퉁이를 점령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인 소상공인들을 괴롭혔죠. 창문을 깨부쉈고 노점을 뒤집고 폭력을 휘두르며 위협하는 등 저희는 조직적으로 움직였어요. 약해 빠진 한국인들은 감히 아무도 반격하지 못하더군요. 그리고 아무도 도움을 요청하지 못했습니다. 당연했죠. 여기는 미국이에요. 게으른 미국 공권력이 외국인을 위해 도움을 베푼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였죠. 그래서 저희는 점점 더 대담해졌습니다. 저희는 한국인 할머니가 운영하는 식당에 쳐들어가서 무리한 보호비를 요구하고 고객을 쫓아내고 부하들을 배치해 손님의 유입을 막았어요. 한국인 할머니가 울부짖는 모습을 보니 뭔가 과거에 복수를 한 것 같아 통쾌하기까지 하더라고요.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보통 이 정도쯤 했으면 다른 국가들에서는 전부 다 도망가거나 혹은 저희에게 복종을 하거나 아니면 전부 포기하고 사업을 접기 마련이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인들은 자신들의 부서진 간판을 고치고 깨진 유리잔을 치우고 심지어 난장판이 된 다른 이웃들의 상점 수리를 도와주기까지 했어요. 그리고 박살난 가게를 수리하느라 바쁜 주인 대신 한국인들은 자신의 가게도 아님에도 가게를 대신 봐주며 믿을 수 없는 단결과 호의를 서로에게 베풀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런 한국인들의 모습을 보고 당황하긴 했지만 이내 이들은 전부 멍청이들이라고 생각했어요. 고쳐봤자 내일 와서 다시 때려 부술 것입니다.
도대체 그들의 행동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하지만 한국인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서로를 돕고 신뢰를 쌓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러한 한국인들의 행동을 진지하게 여겼어야 했어요. 어느 날 늦은 밤 경악을 금치 못할 일이 벌어지고 말았거든요. 도저히 저희에게 대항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던 한국인들의 조용한 반격이 시작된 것입니다. 저희 조직원 중 한 명이 식료품점을 운영하다가 퇴근을 하는 평범해 보이는 중년의 남자를 쉬운 표적이라고 생각하며 덮쳤습니다. 팔이나 다리 하나쯤을 부숴서 가게 출근을 하지 못하게 하고 이곳 주민들에게 본보기를 보이려는 의도였죠. 그러나 항상 순해 보이기만 했던 그 한국인 남자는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른 속도로 움직였습니다. 그는 저희 조직원 두 명의 주먹을 피하고 잡고 비틀었고 몇 초 만에 조직원들은 인도에 엎드린 채 비참할 정도로 두들겨 맞고 말았습니다. 도대체 세상 평범해 보이기만 하는 이 식료품점 주인의 정체는 뭐란 말인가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그는 한국 군대를 전역한 전직 중사이자 수년간 전투를 배워온 예비 전투요원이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미처 까먹고 있었던 사실을 인지하게 됩니다. 모든 한국인들은 군대에서 2년간 의무적으로 복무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평범해 보이는 한국인들이라도 다들 군대에서 배워온 자신들만의 전투 능력을 내면에 숨기고 있죠. 그리고 그날 밤부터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한국인들은 이제 조직적으로 움직이며 코리아타운에서 활개를 치고 있던 저희 조직원들을 각개격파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들은 코리아타운 경비대라고 부르는 자경단을 조직했습니다. 그리고 그날도 어김없이 약해 보이는 한국인 노인의 식당에 쳐들어가 깽판을 치던 저희 조직원 두 명은 그대로 자경단의 손에 제압되고 말았죠. 더 놀라웠던 건 한국의 자경단은 그렇게 잡은 저희 조직원들을 그대로 경찰에 넘겼다는 것입니다. 아니, 미국 경찰이 외국인의 사건을 받아준다고요? 귀찮다며 자국민의 사건도 거부하는 그들이 말인가요? 그러나 저는 이내 놀라운 비밀을 인지하게 됩니다. 한국인들은 진작에 모든 증거를 수집한 상태였고 미국 경찰들에게 결정적인 증거들을 함께 제출하며 그들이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게끔 강요했던 거였거든요. 처음에 저희는 한국인들이 약해서 당하고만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한국인들은 이미 모든 증거를 수집하고 있던 거였어요. 이들은 휴대폰을 꺼내어 모든 것을 촬영했습니다. 저희의 모든 깽판과 협박, 불법 행위에 대해 말이죠. 거리를 쓸고 있던 노인, 스쿠터를 타던 젊은이, 그리고 공원에서 수다를 떨던 아주머니 등 이들은 그저 평범해 보였지만 알고 보니 전부 계획적으로 저희를 감시하고 있던 것입니다. 결국 한국인들은 이렇게 수집한 증거를 바탕으로 저희 조직원들의 얼굴을 대조하며 사냥을 시작했던 거였어요.
그리고 미국 경찰들은 너무 명확한 증거 탓에 가장 게으른 경찰조차도 그 자리에서 저희 조직원들을 유치장에 쳐넣을 수밖에 없던 거였죠. 하지만 가장 충격적이었던 점은 따로 있었어요. 한국인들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고 민간인이라고는 도저히 믿기지 않는 작전을 펼치기 시작했거든요. 어느 날 밤 저희는 보호비 지불을 거부한 식당에 침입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뒷문을 강제로 열자 페인트가 섞인 기름통이 지붕에서 무너져 내려 끈적끈적한 악취로 저희 조직원들의 몸을 뒤덮였어요. 한국인 주인은 손에 스마트폰으로 모든 장면을 촬영하고 있었고 영상은 몇 시간 만에 커뮤니티에 입소문이 났습니다. 저희 조직원이 꼴사납게 당하는 모습은 저희를 완전히 조롱거리로 만들었고 저희의 잔인하기로 악명 높은 이미지는 바보쯤으로 변하고 말았어요. 이러한 파급 효과는 생각보다 어마무시했어요. 저희 조직원들은 사기를 완전히 잃어버렸고 한국인들은 더 이상 저희 흑사회를 무서워하지 않게 되었기에 저희는 더더욱 대담한 방식을 통해 소탕되기 시작했거든요. 정말로 기세가 완전히 한국 쪽으로 넘어갔던 건 이날을 기점으로 였을 거예요. 아무래도 징병제를 택하고 있는 한국에서는 군사전술 및 전략에 대한 실습을 했던 장교 출신의 남성들도 많고 이러한 장교 출신의 한국인들은 기발한 전략을 생각해내며 저희를 완전히 궁지로 몰아넣었던 것 같았습니다. 이제 소위 범죄의 전문가라고 불렸던 무시무시한 흑사회는 진정한 힘은 주먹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인지하게 됨과 동시에 가장 중요한 순간마다 늘 함께 서 있는 한국인들에게 압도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번 작전의 책임자로서 한 가지 잊고 있었던 사실 하나를 추가적으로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오래전에 들었지만 어리석게도 무시했던 이야기였습니다. 코리아타운의 그늘에 서서 숨을 고르고 있는 저는 그 기억이 그 어느 때보다 선명하게 되살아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바로 루프탑 한국인의 전설이었죠. 수십 년 전 LA 폭동 당시였습니다. 도시는 불타고 있었어요. 경찰은 압도당하고 미국 정부는 마비되었으며 혼란이 거리를 지배했습니다. 그리고 그 폭풍 속에서 코리아타운의 한국인들은 자신들을 스스로 지켜야 했습니다. 약탈자들은 모두가 예상했던 것처럼 동네가 쉽게 점령될 것이라고 생각하며 찾아왔어요. 하지만 두려움 대신 저항에 부딪혔습니다. 한국인 가게 주인, 학생, 식당 주인 등 그들은 조용히 지붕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들은 상점 옥상에 올라가 무장을 하고 거리 위에 초소가 되었습니다. 총을 들고 날카로운 눈빛으로 밤을 지새우며 자신의 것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동시에 이웃의 가게들도 지키고 있었죠. 그들은 분명 군인이 아니었어요. 당연히 경찰도 아니었죠. 그들은 그저 공동체가 무너지지 않기를 소망하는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한국인들은 폭도로부터 자신들의 소중한 것들을 지켜내고 맙니다. 한편 당시의 차이나타운의 중국인들은 단합이 안 되었고 흑인들에게 속수무책으로 모든 것을 털리며 막대한 피해를 입었다고 했어요. 하지만 한국인들은 중국인들과는 차원이 다른 결과를 만들어냈던 것입니다. 저는 한때 그러한 루프탑 코리안을 보고 과장된 영웅 이야기라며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중국인들은 호되게 당했는데 한국인들만 극복을 했다는 게 말이나 되나요? 하지만 지금은 한국인들에게 완전히 농락당하고 있는 차가운 현실 속에서 저는 더 이상 웃을 수가 없었어요. 물론 한국인들의 단합력은 단지 루프탑 코리안에만 국한되지도 않았어요. 저는 중국인으로서 한국인들이 재난 앞에서 이 흔들림 없는 단결을 얼마나 많이 보여줬는지 완벽하게 인지하고 있거든요. 홍수, 태풍 등 한국에서 자연재해가 일어난다면 아무리 낯선 사람들일지라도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기꺼이 자신의 집에 문을 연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전 국민이 직접 나서 재해 현장을 함께 복구하기 위해 힘을 모으죠. 도저히 시간이 나지 않는 한국인들은 경제적 지원까지 아끼지 않는다고 하더군요. 그러나 중국에서는 상황이 조금 다릅니다. 중국에서는 남을 돕는다는 개념 자체가 이상하게 여겨지거든요. 정말로 대부분의 중국인들은 남을 공짜로 도와주는 행위 자체가 바보들이나 하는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중국 정부조차 수재민에 대해 아무런 지원을 해주지 않아요. 만약 홍수로 집을 잃었다면 해당 수재민은 거리에서 잠을 청하거나 식량이 없어서 풀을 뜯어먹으며 삶을 연명해야 합니다. 어떠한 도움도 받을 수 없죠. 이러한 한국과 중국의 차이야말로 지금의 믿을 수 없는 결과를 대변하는 거겠죠. 저는 처음으로 공포심을 느끼게 됩니다. 어쩌면 저희는 이번 작전에 실패하며 다시금 자존심을 굽히게 될 수도 있었어요. 한국인들의 그 깨지지 않는 유대감 때문에 말입니다. 결국 저는 이성을 잃고 성급하게 작전을 계획하게 됩니다. 이건 흑사회다운 방법이 아니었지만 이대로라면 한국은커녕 코리아타운 하나 정복하지 못할 거라는 생각에 저는 급하게 작전을 지시했죠. 보통 본격적인 침투는 지역 내의 모든 소상공인과 시민들을 저희 편으로 만든 후에야 시작하는 게 일반적이지만 저는 한국인들 중 그 누구도 저희 편으로 만들지 못했음에도 본격적인 코리아타운 접수를 명했습니다. 그날 밤 저희는 은밀하게 코리아타운에 침투했습니다. 예상대로 저희의 작전을 꿈에도 모르던 한국인들은 아무런 경계태세도 없더군요. 아무래도 이번 기습 작전은 성공으로 돌아가는 듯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만하던 와중 저는 충격적인 상황을 마주하게 됩니다. 갑자기 비밀스럽게 설치되어 있던 무선 스피커에서 시끄러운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졌기 때문인데 이 때문에 저희 조직원들은 완전히 혼란에 빠지고 말았어요. 그리고 그 틈에 연기가 온 거리를 가득 채우기 시작했죠. 저희는 기침을 하고 서로에게 걸려 넘어지면서 완전히 혼돈에 잠식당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조직원들은 분열되어 서로 각기 다른 방향으로 분산되기 시작했어요.
그때 드론이 나타났습니다. 드론은 저희의 불법 행위를 영상으로 촬영함과 동시에 일부 드론은 저희에게 밀가루 봉지를 머리 위에 떨어뜨리며 시야를 방해하고 이동을 힘들게 만들었어요. 그때였습니다. 어디선가 숨어서 기다리고 있던 한국인들은 분열되어 도망치는 저희를 일망타진하기 시작했거든요. 이들은 애초에 퇴각로 하나만 남겨두고 모든 거리를 봉쇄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치 호랑이 아가리에 들어오는 조직원들을 그대로 제압한 뒤 끌고 가버렸죠. 드론은 모든 증거를 수집한 상태기에 아마도 끌려간 조직원들은 그대로 미국 공권력에 의해 처벌을 받고 말 것입니다. 이걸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저는 몇 안 되는 조직원들과 함께 필사적으로 도망 나왔어요. 도망가면서도 저는 한국인들에게 완전히 괴멸당해버린 이러한 상황 자체가 도저히 믿기지 않아 그대로 패닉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저희는 지하세계를 지배하는 흑사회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소국 따위의 민간인들에게 완전히 격퇴당할 수가 있단 말인가요? 그러나 이건 현실이었고 저는 거의 걸레짝이 되어 간신히 목숨만 건진 채 본거지로 도망 나올 뿐이었어요. 그리고 돌아오자마자 저는 행동대장이었던 타오의 뺨을 후려쳤습니다. 그는 원래 후발대였고 저희를 지원하러 와야 했어요. 그리고 만약 후발대가 왔다면 저희의 피해는 이렇게까지 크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멍청한 놈은 도대체 왜 제때 지원을 오지 않았단 말인가요? 그러나 타오는 완전히 어안이 벙벙해진 채 눈에 눈물까지 그렁그렁하게 고인 채로 기괴한 말을 해오기 시작하더군요. 저는 분명 무전을 들었어요. 작전은 잘 진행되고 있으니 후발대는 지원 오지 않아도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곳에서 대기를 했던 거라고요. 그랬습니다. 한국인들은 그야말로 저희의 머리 위에 있었어요. 코리아타운에는 미국 명문대에 재학 중인 유능한 한국인 학생들, 그리고 군대에서 실전 경험이 있는 엘리트 장교들 등 수많은 인재들이 넘쳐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들은 두뇌 하나로 이미 저희를 내려다보고 있었죠. 타오의 무전기에 후퇴 명령을 외친 것도 전부 한국인들이 저희의 무전 시스템을 해킹한 상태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저희의 신호를 탈취해서 거짓 명령을 흘렸던 거였죠. 이들이 저희의 계획을 어떻게 사전에 간파했냐고요? 한국의 평범한 대학생은 노트북과 와이파이로 저희의 통신 설정을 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저희는 애초부터 한국에 놀아나고 있었고 부처님 손바닥 안에서 농락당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밀가루에 미끄러지고 덫에 빠지고 사이렌과 자동차 경보음에 달려든 조직원들은 이제 전부 사라지고 말았어요. 이건 완패와 다름이 없었죠. 그러나 이대로 실패를 인정하고 돌아간다면 그것만큼 최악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자존심과 두려움이 섞인 남자들은 반드시 어리석은 짓을 하게 되죠. 바로 그런 일이 저희에게 일어났어요. 저는 마지막 카드를 꺼내게 되었거든요.
총을 가져와. 오늘 전부 끝내버리는 거야. 흑사회에게 남은 유일한 카드였습니다. 아직은 저희가 수적 우위에 있고 무기의 화력 측면에서도 우위에 있습니다. 그러니 만약 저희의 이번 작전이 실패로 돌아간다고 해도 코리아타운만큼은 완전히 박살이 날 것이고 한국인들은 거의 숨만 간신히 붙은 채로 자멸하고 말 것입니다. 이게 바로 흑사회의 자존심을 건든 대가고 흑사회는 마지막 남은 자존심은 챙길 수 있겠죠. 계획은 간단했습니다. 코리아타운으로 돌진하고 그냥 닥치는 대로 쏴버리는 것입니다. 이미 해킹당한 무전 시스템도 전부 버렸어요. 그냥 무기를 들고 코리아타운으로 기습적으로 쳐들어갈 뿐이었죠. 그런데 그렇게 쳐들어간 새벽 거리에서 저는 뭔가 이상한 점을 느끼게 됩니다. 분명 상점 간판은 어두웠지만 눈으로 지켜보는 것이 느껴졌어요. 그리고 그 위 옥상과 발코니에서 제가 조롱했던 루프탑 코리안들과 똑같은 사람들이 대기를 하고 있었어요. 오늘 밤 한국인들은 빗자루나 카메라를 들고 있지 않았습니다. 수십 년 전에 자신들의 선배들처럼 똑같이 총을 든 채 저희를 정조준하고 있었죠. 한국인들은 이미 준비를 하고 있던 것입니다. 저희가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전에 강력하고 눈을 멀게 하는 투광등이 켜지면서 거리가 환하게 변했습니다. 그러자 스피커에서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돌아가세요. 이게 마지막 경고입니다. 우리는 당신들을 다치게 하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그래도 공격하겠다면 우리는 우리 공동체를 보호할 거예요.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당신들이 더 잘 알 테죠. 그 목소리는 소리 지르지 않았습니다. 위협하지도 않았어요. 하지만 그 어떤 총보다 더 깊은 공포심이 저희를 관통했습니다. 모든 한국 남자들은 한국에서 군복무를 했고 그들의 자세와 눈빛, 침착함은 그들이 아마추어가 아니라는 사실을 증명했죠. 그 사실을 저희 조직원들 모두가 느끼고 있었어요. 한국인들은 아직 발포하지는 않았지만 모든 각도에서 저희를 덮고 있는 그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저희 모두는 오금이 저려왔어요. 결국 패닉은 들불처럼 저희 조직원들 사이로 퍼져나갔습니다. 한때 강인함을 자랑하던 남자들은 지금 무기를 떨어뜨리고 너나 할 것 없이 모두 도망가 버렸습니다. 계집아이처럼 비명을 지르며 비틀거렸고 서로 부딪히고 넘어지며 한국인들의 조준을 피해 도망쳤습니다. 위협적인 문신을 덕지덕지 칠한 남자들이 비명을 지르며 서로 걸려서 넘어지는 모습은 정말 추하기 그지없었죠. 저는 뒤에 남아 얼어붙은 채 제 세상이 무너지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저희의 모든 힘, 무기, 명성, 그리고 그 어떤 것도 함께 서 있는 한국인들 앞에서는 전혀 강력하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결심했어요. 저는 무기를 떨어뜨리고 손을 들어 항복했습니다. 그리고 제 항복을 받아들이기 위해 앞으로 나선 사람은 아침에 가게 앞을 청소하던 한국인 노인이었고 제가 약하다고 생각했던 바로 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제 눈을 바라보며 영어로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은 올바른 선택을 했어요. 집에 가세요. 이제 끝났어요. 그리고 그의 말은 정말로 사실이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지금 한국인들에게 무조건 항복을 외치며 도망간 저희들은 운이 좋은 편이었죠. 저는 곧 충격적인 사실을 전해 듣게 되었거든요. 왜냐하면 저희의 본거지, 그리고 점조직처럼 연결되어 있던 조직 지사 등 거대했던 미국 흑사회 지부는 한순간에 완전히 박살나며 셀 수 없는 흑사회 조직원들이 연행되었기 때문입니다. 그야말로 흑사회의 괴멸이었죠. 저희 남은 조직원들은 돌아갈 곳도 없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던 것일까요? 저희가 우습게 여겼던, 한없이 평범하게만 보였던 한국인 가게 주인, 학생, 노인들은 거리에서 찍은 동영상 이상의 것을 모아왔기 때문이었습니다. 마치 2000년대에 한국 본토에 상륙한 흑사회 조직원들이 싸그리 소탕당하고 말았던 것과 거의 동일한 방식이었죠. 평범하게만 보였던 한국인들은 흑사회 본거지 근처로 출입하는 배달원들의 행적을 추적했고 저희 조직의 차량번호 및 차종까지 전부 꿰며 저희의 일거수 일투족을 전부 공유하고 있었어요. 결국 이들은 저희의 본거지 및 일부 지부의 위치를 알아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드론이 등장했어요. 한국인들은 저희 본거지 및 지부 쪽으로 비밀 드론을 띄웠고 저희가 생각도 못했던 각도에서 약물들과 불법 정황들을 모조리 녹화한 상태였어요. 그리고 이제 하이라이트가 기다리고 있었죠. 한국인들은 절박한 피해자처럼 눈물을 흘리며 경찰에 달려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래봤자 게으른 미국 경찰들은 절대로 도와주지 않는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어요. 대신 한국인들은 이 모든 증거들을 체계적이고 전문적으로 정리했습니다. 엘리트 장교 출신의 한국인들은 시간, 날짜, 장소, 사진, 동영상, 심지어 도표까지 포함한 자세한 보고서를 작성했고 디지털 파일, 종이 파일, 심지어 번역 요약본까지 깔끔하게 정리하여 게으른 미국 경찰관이 이해하지 못했다고 주장하는 것을 원천 차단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인들은 그렇게나 거만하던 미국 경찰을 상대로 믿기지 않을 정도로 배짱 있는 제안을 건넸죠. 여기 우리가 가진 것이 있습니다. 당신들이 이 증거를 토대로 행동한다면 모든 공은 당신들에게 넘길게요. 언론은 당신들을 영웅으로 칭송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당신들이 저희가 정리한 명백한 사건을 거절했다는 것을 언론에 공개하겠어요. 협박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미국 경찰 측 입장에서도 모든 증거와 장소까지 명백한 상황에 공짜 보너스를 얻을 아주 좋은 찬스였죠. 그렇게 미국 특수경찰팀과 군대는 행동했습니다. 밤새 습격이 일어났고 골아떨어져 있던 저희 조직원 모두는 순식간에 괴멸당한 것이죠.
미국의 거대한 흑사회 조직은 총격전이 아니라 그저 평범해 보였던 한국인들의 코털을 건드렸다가 그대로 사라져버리고 만 것입니다. 지금 제가 어디에 있냐고요? 저는 조직의 모든 것들을 청산한 뒤 중국의 고향 시골 마을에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 선배들이 그랬던 것처럼 뉴스나 어딘가에서 한국 이야기만 들려오면 온몸에 소름이 돋으며 공포를 느끼고 있어요. 제가 얼마나 오만하고 바보 같았던지 저희 조직은 저희보다 훨씬 더 큰 폭풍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에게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한국인들이 저희로부터 도망칠 거라고 예상했지만 한국인들은 공동체가 위협을 받을 때 싸움에서 도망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들은 오히려 일어서고 계획을 세우며 결국에는 승리하고 말죠. 혹여라도 한국을 얕잡아보는 사람들에게 감히 경고하겠습니다. 조용한 것을 나약함으로 착각하지 마세요. 친절을 항복으로 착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언제나 일어서서 싸우는 사람들에게 절대로 싸움을 걸지 마세요. 갱단이 아무리 크고 무기를 아무리 많이 들고 있어도 명성이 아무리 악명 높고 무섭더라도 무너지지 않는 벽에는 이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